안녕하세요, 집들이TV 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 인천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 방 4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뭐 각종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는 옵션들, 그리고 무엇보다 바다뷰, 포룸 세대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위아래로 추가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낮이든 밤이든 전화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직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시죠.
집들이 TV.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전실 공간 넓은지 좁은지 잘 이해가 안 돼요, 잘 모르겠어요 하시면은 타일 개수를 세면 됩니다. 요 타일 개수를 세시면 되니까 하나, 둘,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겠네요. 원래 여기가 팬트리가 있어야 되는데 포룸은 방을 하나 더 넣었기 때문에 팬트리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 벤치형 신발장, 앉아서 신발을 벗었다 신었다 하실 수 있게 편하게 잘 되어 있고, 외출하실 때 거울 보시고 외모 단정하게 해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 큰 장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와, 신발 보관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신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요 안으로 다 넣으면 되고, 그리고 뭐 간접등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 여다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다지로 되어 있어서 이게 이쪽으로도 열리고 이 안쪽으로도 열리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짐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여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턱 끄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실 한번 보러 가시죠. 예, 거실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wainscoting의 장점, 시야각을 좀 넓게 넓게 보여지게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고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굉장히 좋습니다. 환기가 잘 돼요. 그리고 이제 등들이 박스 등이 있지만은 양쪽 끝에 매립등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음영지지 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요 등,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 등 같은 경우 O2 제로 뭐 그런 등인데 이게 좀 안개가 끼듯이 이렇게 쫙 이쁘게 안정감을 주는 그런 등이라고 해요. 옛날에는 비싸서 못 달았는데 요즘 공급이 잘 돼서 많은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웜색도 있고 화이트색도 있는데 웜색이 특히 저는 안정감 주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고급 4억대 5억대 이런 데 가면 다 이런 거 쓰고 있더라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센스 있게 이쁜 등도 잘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바로 맞은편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 예, 아일랜드 식탁으로 착착 디귿자로 잘 되어 있네요. 냉장고 공간 오브제, 예, 넣으셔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 다 넣으셔도 될 것 같고, 위에 선반이랑 수납장 다 되어 있어서 공간 부족하지 않습니다. 예, 밑에 이렇게 수납장 되어 있고 위에도 수납장 되어 있고, 여기 식사하기 편하게 발 놓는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단차를 줘가지고 앉아서 식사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의자 따로 바 의자나 이런 건 안 사셔도 되고, 밑에 예, 한 450 되는 똑같은 의자 그냥 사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 예, 불맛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예, 간접등까지 다 되어 있고, 여기 주방 환기창도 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 뭐 냄새 나거나 뭐 그렇게 하기는 예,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광파 오렌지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따로 있고, 수전 이렇게 예, 곡선으로 되어 있어 갖고 물튀김이나 이런 거 좀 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 조그만하게 이런 공간도 수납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네요. 굉장히 꼼꼼하고 세밀하게, 예, 뭐 접대 왔을 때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굉장히 세심하게 잘 돼 있어요. 예, 뭐 제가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뭐 조금 신경을 썼네 안 썼네 좀 구분이 되는데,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안방 한번 보실게요. 짜란! 안방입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활용도 높습니다. 지금 요렇게 뭐 다른 데는 뭐 호텔식으로 해갖고 침대 벽에 붙어 있는데, 여기는 침대 벽이 없이 요렇게 아예 만들어 버렸어요, 벽에다가. 그래가지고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가운데 뭐 퀸, 킹 뭐 사이즈 두셔도 될 것 같고, 공간이 이만큼 남습니다. 남으니까 지금 퀸 사이즈겠죠? 네, 킹 사이즈 하면 요만큼 딱 들어갈 것 같아요. 퀸 사이즈 해봤자 몇 센치 차이 안 나거든요. 딱 그만큼 빕니다. 침대 원하시는 거 넣으셔도 될 것 같고, 아무튼 다용도실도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창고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지금 실외기랑 보일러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실외기가 굉장히 시끄럽게 돌아가고 있어서 문은 안 열겠지만은 뭐 잔잔한, 예, 잔잔바리 짐들은 여기 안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거실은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날 좋을 때는 이쪽으로 바다 보면서 아침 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좋네 여기도. 또 반대편에는 드레스룸. 시스템장이 요즘 이렇게 잘 나오니까 이렇게 화장대처럼 이런 걸 쓰셔도 되고, 요거 똑같이 그냥 이거 해주세요 이러면은 사악한 선택 옵션. <laughs> 하지만은 제가 누굽니까? 문의 주세요. 요거 다 저희가 받아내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고 깔끔하게 요 색깔이 있는데 색깔도 뭐 선택 사항이니까 뭐 쓰시면 될 것 같고, 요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뭐 공간 활용해서 짐 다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화장실 여기 화장실 보면 부부 욕실인데 뭐 그렇게 작지도 넓지도 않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 딱 좋습니다. 사용하기. 예. 여기 요것처럼 이런 선반 같은 거 두시고 뭐 휴대폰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게 뭐 아니면 전자담배라든가 이런 거 올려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올려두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이제 변기 두시고 이제 여기 세면대 뭐 변기 청소 편한 게 돼 있고 줄눈 시공도 싹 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 연예인 거울 왜 아직 안 넣어놨지? 넣겠죠 뭐. 네, 넣을 거랍니다. 연예인 거울 넣을 거고, 요 등도 화장실에 요거 안개등, 예, 안개등이라 이쁜 거, 예, 들어가 있네요. 깔끔하게. 예, 돈을 군데군데, 예, 쓰셨네요. 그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은 메인 화장실이랑 작은 방들 보러 가시죠. 여기가 포룸이니까 방이 4개인데 방들 사이즈들이 다 좋아요. 이건 지금 DP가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방인데 요렇게 넓습니다. 예, 뭐 퀸 사이즈 할 것 없이 다 넣어도 될 것 같고, 컴퓨터 책상이랑, 예, 뭐 여기 행거 같은 거 두셔도 뭐 아이 작은 방 하나 정도는 뚝딱 만들어지는 그런 방입니다. 근데 단 하나 에어컨이 빠져 있네요. 에어컨은 아시잖아요. 전화만 주시면 제가 어떻게 뭐 땅굴을 파서라도, 예, 어떻게 무릎이라도 꿇어가지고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요거 에어컨 설치하는 거, 예, 고민하지 마시고 문의만 주세요. 예, 그러면 이제 반대편에 또 작은 방 보실게요. 여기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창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 요 공간에 드레스 시스템장으로 탁 꾸며 놓으면 이제 큰 애 거 작은 애 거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애기들 방에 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 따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요 방 그렇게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뭐 작은 애 방, 예, 작은 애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공간 나와주고 있어서, 예, 충분히 활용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 단 하나, 여기도 에어컨이 빠졌는데 문의 주시면 당연히 제가 어떻게든 받아내 드릴 거고, 여기도 뭐 퀸이나 퀸 사이즈 뭐 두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슈퍼 싱글 외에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답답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옆에 또 작은 방 보러 가시죠. 여기가 전실 들어오면서 바로 첫 번째 방인데, 보통 첫 번째 방, 예, 저희 집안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방은 항상 형한테 줬어요. 첫 번째 방이 제일 크고 좋거든요. 예, 첫 번째 방을 제일 이제 저희 형한테 줘서, 예. <laughs> 예, 첫 번째 방 엄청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퀸 할 거 없이 사이즈 다 들어갈 것 같고, TV 전반 뭐 선도 들어가 있어서 뭐 TV 설치, 인터넷 설치 뭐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뭐 컴퓨터 책상 두고 여기 뭐 행거 두시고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일체형으로 해가지고 이제 책상이랑 이렇게 일체형 뭐 책 선반이랑 해갖고 이렇게 한 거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단 하나 아쉬운 거, 에어컨 설치 문의만 주세요. <laughs> 문의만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집에서 바다가 보인다고 했는데 이 1번 작은 방에서 바다가 제일 잘 보입니다. 와, 바다가 제일 잘 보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방, 첫째 아들 서울대 간다는 거겠죠. <laughs> 예. 그만큼 view도 좋고 공간 좋습니다. 또 맞은편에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메인 욕실 요즘 타일이 다 이렇게 막 이쁘게 탁 나오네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살짝 북유럽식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조금 그리스식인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등 뭐 좋은 거 들어가 있고 변기도 청소 용이한 걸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전도 되고 젠다이 선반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수납하시는 데 문제 없을 것 같고, 여기 전기가 들어와 있는 거 보니 여기 또 연예인 거울 들어올 것 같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공간감 나쁘지 않아요. 단차가 조금씩 있어가지고 뭐 쓰실 것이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여기 물 트면 저까지 튀니까 물 안 튀게 하려면 요 자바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유리 같은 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실까요? 예, 이번 현장 병관장님 어떠셨습니까?
지난번에 봤던 거랑 또 틀리게 주방 쪽에 그 수납장? 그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빼고는 진짜 방 개수도 좋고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방 개수가 좀 모자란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포룸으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뭐 포룸으로 가도 가구 인원수가 늘어나기보다는 거의 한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 활용 가치가 엄청 높은 집이 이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지금 뭐 파격 할인 분양 해가지고 오픈 특가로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문의가 진짜 많이 왔어요. 예, 진짜 많이 와갖고 저희가 뭐 와, 정신없이 해갖고 진짜 뭐 큰 트럭 있으면 같은 버스에 다 같이 모시고 오시고 싶은데, <laughs> 예, 그럼 방문 예약을 따로 해야 되다 보니까 뭐 자세한 상담이나, 예, 뭐 자세한 그런 요런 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전화번호로 주시면은, 예, 친절한 상담사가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언제나 문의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뭐 다른 현장, 더 좋은 현장 궁금하시면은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